자, 그 다음에는 감가상각비 조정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의 경로는 과표 및 세액계산, 감가상각 조정, 그리고 고정자산 등록 이외의 화면들이 쭉 나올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화면을 찾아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감가상각 세무조정이라는 거 이론적인 상황 살펴보면요. 자, 법인이 유형자산이라든가 무형자산을 취득을 합니다. 자, 유형자산이라든가 무형자산을 취득을 하면 그 자산은 영업활동에 사용할 목적으로 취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업활동에 사용해서 수익을 창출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수익 창출에 기여했기 때문에 수익비용 대응 원칙에 따라서 유형자산, 무형자산에 대해서도 비용 처리해 줘야 된다. 그런데 그 비용 처리를 어떻게 해줄 거냐? 어, 취득 원가를 내용 연수 동안에, 예? 내용 연수 동안에 감가상각비 계상하는 걸로 수익비용 대응 원칙에 따라서 비용 처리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랬을 때 회계상으로는, 회계상으로는 취득원가를 내용연수 동안에 감가상각비 계산하는데 체계적이고 합리적인 방법에 따라서 이렇게 쭉쭉 여러 가지 방법에 따라서 할 거예요. 그런데 세법에서는, 세법에서는 한도액까지만 손금으로 인정을 하고 한도를 초과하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손금 불산입을 합니다. 그러면서 손금 불산입하면서 소득 처분은 유보 처분을 하게 됐고요. 어, 이게 어디로 빠져나가거나 그런 게 아니고 세무상 금액이 회계상 장부 금액보다 더 커지게 되니까 유보 처분을 하게 되는데, 자, 한도에까지만 하더라. 자, 그랬을 때 일단 감가상각 자산별 상각 방법은요. 자, 건물에 대해서 건물과 구축물, 무형고정자산은 정액법으로 보통 신고를 하든 안 하든 이렇게 되고요. 업무용 승용차는요, 세법이 개정돼 가지고 무조건 정액법으로만 해라 라는 얘기고요. 건축물 이외에 유형고정자산의 경우 뭐 정률법도 할 수 있고 정액법도 할 수 있는데, 무신고할 때는 정률법, 뭐 정률법을 할 수도 있고 정액법도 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거, 거의 다 대부분 다 정액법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어, 그러면 정률법과 정액법 차이가 뭐죠? 정률법은 상각률이 높아서 초기에 감가상각을 많이 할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정액법은 뭐 말 그대로 매년 동일하게 한다라는 이 점 차이가 있는 거고요. 이때 감가상각비 세무조정은 회사가 계상한 금액과 세법상 한도액을 비교해 봅니다. 회사는 감가상각비를 백 원만큼 계상했는데 세법상 한도액을 보니까 팔십밖에 안 돼. 그러면 이걸 어떻게 돼요? 어, 팔십, 이십만큼은 한도 초과가 됐죠. 이십만큼은 한도 초과가 됐어요. 그래서 이십만큼 한도 초과된 금액은 회사가 감가상각한 것을 감가상각한 것을 인정하지 않겠다. 그래서 상각부인액이라고 용어를 씁니다. 아, 여러분들이 보면은 회계라든가 세법에 일단 용어가 낯설어서 용어가 낯설어서 회계세법을 또 어려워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는데, 그 용어는 회계와 세법의 용어는 실생활의 용어하고 바꿔서 돌려서 생각하면 되고요. 또 하나는 회계와 세법의 용어를 전혀 잘 이해하기 어렵다 그러면 단어를 토막토막 내서 어, 이해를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과세표준 같은 거 이거 어떻게 하라고요? 자, 세금을 부과하는 표준되는 금액이 과세표준 금액이, 세금을 부과하는 표준되는 금액이 뭘까요? 소득금액일 거예요, 보통은. 자, 얼마 벌었니? 그 세금 내라. 이런 차원에서 이런 식으로 한자의 뜻풀이를 한다든가 또는 단어를 토막내서 이해를 하게 되면 훨씬 더 쉽게 학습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뭐라고요? 상각부인액이라는 건 뭐냐면 회사는 백 원만큼 계상을 했는데 세법상 한도액이 팔십이다라고 하면 이십만큼 더한 감가 상각을 한 것을 세법상으로는 부인하겠다, 인정하지 않겠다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회사가 비용 처리한 거 인정하지 않겠다. 그러면 어떻게? 어, 세금 더 내라. 그러니까 손금 불산입을 하겠다. 그러면서 소득 처분은 유보가 될 거예요. 왜 유보가 돼? 어, 요만큼 감가상각비가 줄어드니까, 감가상각비가 줄어들면 장부가액이 더 커져야 되겠죠. 세무상 장부가액이 더 커져야 되니까. 자, 유보라든가 마이너스 유보의 소득 처분은 세무상 금액과 장부상 금액의 차이가 났을 때, 장부상 금액보다 세무상 금액이 크면 유보, 장부상 금액보다 세무상 금액이 작으면 마이너스 유보한다고 했고, 유보와 마이너스 유보는 언젠가 만나서 없어진다는 얘기 했어요. 그런데 회사 계상액은 팔십이야. 세법상 한도액은 백 원이야. 그러면 얼만큼? 이십만큼은 상각비를 적게 계상을 했네. 아하, 그래? 그러면 이거 세무조정을 통해서 손금산입 해줘야 되겠네. 맞아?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거는 안 돼요. 자, 이십만큼 적게 상각한 것은 뭐냐면, 자, 감가상각비는 기본적으로 결산조정사항, 신고조정사항 둘 중에 결산조정사항이에요. 자, 감가상각비는 결산조정사항입니다. 즉 뭐냐면 장부의 비용 계상한 경우, 결산서에 반영한 경우에 한해서 세법상 인정하는 금액이에요. 그러면 반대로 장부의 비용 계상, 결산서에 반영을 하지 않았다. 그러면 세무조정을 통해서 손금산입 할 수 없다라는 것이 결산조정사항이에요. 따라서 이십만큼은 결산서에 반영을 안 한 것과 같아요. 결산서에 반영을 하면, 안 하면 세법상 신고조정을 통해서 손금산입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따라서 이십만큼은 음, 감가상각을 내가 인정을 해주려고 했는데, 시인하려고 했는데 부족하네.
시인 감가상각비 계산한 거 시인 인정해 주려고 했는데 부족하네. 그래서 시인 부족액이라는 용어로 써요. 한도 미달액이죠. 자, 이런 부분들은 원칙적으로 소멸을 해요. 왜 원칙은 소멸을 한다고요? 결산조정 사항이 있기 때문에. 결산조정 사항이기 때문에 원칙은 소멸을 합니다. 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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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에 요거 요거 상각 부인액이 그 전부터 상각 부인액이 있었다. 그러면 그 상각 부인액 범위 내에서는 손금으로 인정, 추가 인정을 해줍니다. 추인한다고 해요. 손금 추인한다고 해요. 자, 그러면 손금 산입이 되겠죠. 다시 감가상각비 한도 미달이 되면 원칙적으로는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겁니다. 어, 그냥 원칙은 소멸한다. 그냥 내버려 두는 거야. 다만 예전에 혹시 상각 부인액 한도 초과로 해서 상각 부인액이 있었다면 그 범위 내에서는 손금으로 인정을 해주겠다. 그럼 손금 산입되죠. 그럼 손금 산입하면서 소득 처분은 마이너스 유보 이렇게 정리하면서 이 유보와 마이너스 유보와 요 유보가 만나서 서로 없애집니다. 상계돼야 됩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 유보 또는 마이너스 유보는 어디다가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을표에 사후관리를 계속 기재하면서 사후관리한다는 얘기를 했어요. 자, 요게 세무조정의 큰 틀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업무 처리를 할 때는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음, 회사 계산액과 세법상 한도액을 똑같이 맞추게 되면 한, 상각 부인액도 없고 시인 부족액도 없고 하니까 아주 편안하다. 실무적으로는 감가상각비 회사 계산액과 세법상 한도 금액을 맞춰주게 되면 아주 심플하게 업무 처리를 할 수 있다는 얘기. 아, 그러다 보니까 간혹 그런 경우가 있어요. 자, 나도 감가상각비를 많이 계산을 하고, 아니, 세법상 한도만큼 계산을 하고 싶은데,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간혹 가다가, 간혹 가다가 회사 계산, 감가상각비를, 감가상각비를 계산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어, 감가상각비는 말 그대로 비용이에요. 손익계산서에 수익에서 비용을 뺄 때 그 비용 항목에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익에서 비용을 빼서 이익 계산할 때 감가상각비가 비용으로 처리하게 되, 처리하게 되면 당연히 이익은 그만큼 줄어들겠죠. 그런데 많은 회사들이 금융기관 대출을 받는다든가 신용평가를 한다든가 입찰 들어간다 했을 때는 재무제표가 상당히 좋아야 돼요. 신용평가를 잘 받아야 돼요. 그러다 보면 이익이 많이 나오는 게 좋겠죠. 이익이 많이 나오는 게 좋아. 그러면 이익을 많이 내기 위해서 뭐 매출 수익을 올리면 좋겠는데 이거는 뭐 한정적이고 확정된 거니까. 그러면 비용을 줄이는데 비용을 마구마구 줄일 수가 없겠죠. 그나마 만만한 비용이 감가상각비다라는 얘기. 그래서 감가상각비를 비용 처리 안 하고 가는 경우도 있어요. 뭐 그럴 수는 있겠지만 이게 뭐 기업 진단이라든가 뭐 또는 요즘에는 신용평가하고 이렇게 할 때는 어 감가상각비 계산 안 한 거 감가상각비 계산 한 걸로 봐서 재무제표 신용평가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져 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가급적이면 가급적이면 회사 계상액과 세법상 한도액을 일치시키는 감가상각비를 계상해 주는 게 가장 좋겠다라는 얘기. 자, 그런 부분이 있고, 자, 그 다음에 감가상각 방법, 이런 방법들을 변경하는 경우 있어요. 자, 감가상각을 변경하려면 요거 법인조정 과표 및 세액계산 감가상각 조정에서 감가상각 방법 신고 신청서가 있어요. 요것들 기재해서 제출을 하는데, 보통 이제 감가상각 방법을 변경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요것을 실무상 활용하는 게 나을 수 있어요. 내용연수를 단축해서 신고하는 거. 자, 신고 내용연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 년이다. 그러면 뭐 삼 년, 뭐 칠 년, 뭐 이런 범위 내에서 어떻게, 어떻게. 자, 기준 내용연수가 예를 들어서 이십 년이다. 그러면 기준 내용연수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감안한 십오 년과 이십오 년 내에서 신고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보통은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어, 어, 기준 내용연수로 내용연수를 변경해서 신고 내용연수 적용하는 것은 가급적이면 감가상각을 빨리 하려고 하는 거겠죠. 감가상각을 빨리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내용연수 변경 신고를 해줘요. 그러면 이십 년짜리를 십오 년에 감가상각을 한다. 그러면 이십 년에 하는 것보다 십오 년에 감가상각하는 게 훨씬 초기에 더 많이 감가상각을 하겠죠. 더 많이 감가상각을 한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자, 비용을 더 늘려서 세금을 줄이고 가는 그러한 효과가 있다라는 거. 이런 거 한번 여러분들이 내용연수 단축해서 신고하는 이런 부분들도 검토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어, 감가상각은 유형자산이라든가 무형자산, 뭐 세법상 고정자산이라고 얘기하는데 유형자산과 무형자산에 대해서 본래는 취득가에 자산으로 처리하고 나서 감가상각을 통해서 비용 처리한다고 했는데, 취득가액이라든가 자본적 지출액, 자, 이 자본적 지출액은 회계에서 배우는 건데 자본적 지출과 수익적 지출 아마 언급을 했던 것 같은데, 자본적 지출은 내용연수를 가치를 확 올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개량, 뭐 증축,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뭐 이런 거 등등, 냉난방 설치하는 거 이런 부분들 자본적 지출이고, 수익적 지출은 뭐예요? 보통 일반적인 수선비, 대체하는 거, 원상 복구하는 거 이런 정도, 이런 정도인데, 수익적 지출은 그냥 비용 처리가 되는 거지만 자본적 지출액은 자산의 취득처럼 처리해가지고 자산가액에 가산하고, 그 다음에 요거 내용연수 동안에 감가상각을 통해 가지고 비용 처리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세법에서는요, 취득가액이라든가 자본적 지출액 이것들을 그냥 자산으로 처리하지 않고 비용으로 처리한 경우에 요것을 인정해 주는 경우가 있어요. 자, 기본적으로 수선비 지출액이 육백만 원 미만이다. 또는 지출금액이 직전 사업연도 재무상태표상 장부가액이 오 퍼센트에 미달을 한다든가, 또는 삼 년 미만으로 주기적으로 좀 해줘야 된다든가, 또는 고유 업무 성질상 대량으로 보유하거나 개시 확장을 통해서 취득하는 자산 뭐 백만 원 이하 이런 부분들, 또는 전화기, 피씨 같은 거, 노트북 막 이런 것들, 또는 생산설비 일부 폐기, 사업 폐지, 사업자 이전으로 원상 회복을 위해 시설물 철거하는 이런 부분들의 경우에는 어, 자산으로 처리하지 않고 비용 처리했을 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경우는 인정을 해준다. 그래서 백만 원 이하 금액이라든가 뭐, 어, 컴퓨터라든가 전화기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가 원칙이야 뭐 자산 처리해서 감가상각을 통해서 내용연수 동안 비용 처리해야 되겠지만, 이런 것들은 금액이 크지 않거나 경미하거나 이런 부분들은 그냥 즉시 비용 처리하는 게, 어, 깔끔할 수 있다는 거, 세법에서도 인정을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감가상각에 대한 세무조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자, 상각을, 미상각자산 감가상각비 조정명세서하고 그 다음에 양도자산 감가상각 조정명세서 화면 두 개가 있어요. 자, 어, 양도하지 않은 것은 미상각자산 감가상각 조정명세서, 양도한 것은 양도자산 감가상각 조정명세서 화면에서 정리를 할 거예요. 자, 어, 미상각자산부터 먼저 보게 되면 미상각자산 감가상각 조정명세서가 있어요. 자, 이거는 에프 십이 불러오기 하게 되면 쭉쭉 다 불러옵니다. 그래서 자산별로 해가지고 자산별로 해서 쭉쭉 다 나오니까, 어, 고정자산 등록 화면에 입력을 했었죠. 이 고정자산 등록 화면에서 입력된 그 내용들이 쭉 다 반영이 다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불러오기 하면 된다는 얘기고, 음. 자, 그래서 혹시라도 조정액, 이런 부분 조정액들이 나온다. 가급적이면 조정액이 안 나오도록 하는데 혹시라도 조정액이 나온다. 자동 계산 다 될 거예요. 자동 계산돼서 한도 초과액 뭐 이런 부분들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떻게 에프 삼 조정 등록을 클릭을 해가지고, 어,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반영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 여기 나머지 뭐 이십일 차감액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이게 미상각자산, 그러니까 아직 양도하지 않고 보유한 자산에 대한 감가상각비 조정 명세서는 여기에서 한다는 거고요. 양도한 자산이 있다면 어, 화면이 달라요. 양도자산 감가상각비 조정 명세서 화면에서 마찬가지로 에프 십이 불러오기 하면 다 된다는 얘기고요. 이런 조정액이라든가 세무조정할 사항이 있으면 뭐예요? 에프 삼 조정 등록 클릭해 가지고 어떻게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반영을 쭉 해주면 돼요. 자, 일반적으로 회사 계산액과 세법상 한도액을 일치시켜 버리게 되면 조정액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나오지 않고 깔끔하게 그냥 화면에 들어가서 불러오기 이렇게 하게 되면 다 자동적으로 작성이 된다라는 얘기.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하면 돼요. 어렵지 않고요. 그 다음에 자, 감가상각비, 그래서 조정명세서 합계표를 불러봅니다. 자, 상각부인에 대해 세무조정에, 어, 그리고 손금 추인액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확인이 가능하다는 얘기고, 어떻게 한다고요? 마찬가지로 에프 십이 불러오기 하면, 자, 재무상태표상 가액 있고 회사 손금, 어, 계상액 이런 부분들이 쭉 있다라는 얘기. 상각 범위에, 자, 상각 범위액과 회사 손금 계상액이 일치하죠. 자, 요렇게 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자, 이 감가상각비 조정명세서 이 합계표상에 확인할 사항 뭐냐면, 이 재무상태표, 재무상태표상 가액, 요 재무상태표상 가액하고 재무제표 중 재무상태표 감가상각비 대상 자산가액의 당해 연도에, 당해 연도에 양도하거나 폐기한 감가상각 대상 자산가액과 합계액이 일치해야 된다라는 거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 백오 번 회사 손금 계상액은 어디에 있는 거냐면 손익계산서하고요. 원가명세서에 반영된 감가상각비 일치, 물론 당연히 일치하게 될 거예요. 자, 일치하게 되는 거 있고요. 혹시라도 뭐 문제가 있으면 어디에서, 우리 고정자산 등록 화면에 가게 되면 뭐 있어요? 상단의 기능키 중에 씨에프 팔 장부가의 비교를 통해 가지고 혹시 차액 이런 부분들이 있는지 보셔야 되는 거고요. 차액이 있으면 원인을 찾아서 수정 작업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 우리 회계편에서, 회계편에서 내용 다 살펴봤던 내용입니다. 어, 감가상각자산은 실무상으로는 감가상각자산이 회사마다 굉장히 종류가 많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컴퓨터 프로그램 화면에서, 어, 상각자, 어, 양도된 거냐, 양도 안 된 거냐, 이거에 따라서 자동적으로 불러와 가지고, 어, 회계상 전표 입력하고 회사 계상에 작업한 거, 요 내용들이 자동적으로 불러와지니까 여러분들이 손쉽게, 어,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